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오월 첫 독해 개강일입니다. 숙제 여러분 해보셨어요? 교재 풀어보셨어요? 어땠어요? 어, 미묘한 웃음. <laughs> 할 말은 많지만 하진 않겠다라는 어, 미묘한 웃음들이 많이 눈에 띄는데 확실히 좀 난이도가 올라갔죠. 체감상. 어, 확 어려워진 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어, 나만 어려운 게 아닌가? 아닙니다. 모두가 어렵습니다. 다 어렵고요. 대신 이제 조금 여러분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오월 동안에는 일단 여러분 이제 기존에 우리가 이론에서는 제가 단원별로 조금 몇 개 지문들 골라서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응용 과정에서는 일단 일 단원은 웬만하면 모든 교재를 여러분 항상 또 지참을 하셔야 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구문 자료를 하나 또 나눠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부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교재 진도로 나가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필수 구문. 제가 조금 지금은 필수적으로 알아놔야 되는 단어들을 좀 찝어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같이 따라오시면서 여러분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 얘기하진 않을 거예요. 대신에 제가 좀 그래도 여러분이 알아놔야, 일단 오늘은 정치만 볼 거예요. 너무 많아서. 어, 다음 주에는 경제를 볼 겁니다. 그래서 체크할게요. Absolutism 외우셔야 됩니다.
논리 독해 가리지 않고 많이 나오는데 뜻을 어떻게 알아두셔야 되냐면 아무것도 안 쓰이고 그냥 chauvinism 하면 이제 국수주의인데 대체 국수주의가 뭐냐 이거예요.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은 좀 다 기본 단어들이 많이 있고요. 아래 보시면 좀 내려가서 눈이 너무 뻑뻑해요. 여러분도 눈 이렇게 안구 운동 하시고 어, 안약 같은 거 하나 인공 눈물 챙겨가지고 다니면서 눈 관리를 또 잘해야 돼요. 쉽지 않아요. 음, 뭐뭐 하지 못하게 한다. 현재 전체 분위기가 그들로 하여금 뭐 하지 못하게 막아요? What they think. 그들이 생각하는 것을 밝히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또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쉬는 시간 가지고 어, 갖고 온 다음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간 쉬어갈게요. 좀 어렵죠, 여러분, 오늘. 자, 최대한 본다고 봤는데 조금 모자르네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좀 마무리하고 십 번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 어, 그래서 이어서 볼 거고, 그래서 그, 뭐야, 숙제. 자, 수고 많으셨고, 그러면 집에 도, 어, 조심히 돌아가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네.
어차피 우리 저녁반 친구들은 대면 출석률이 진짜 좋아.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공부만 조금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